Come on.
누님 이번엔 플리그라운드인가요?
어, 어디 가지? 아, 근데 옛날에는 진짜 베린이들 졸라 많아가지고 재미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너무 고인물들이 많아요.
다다다다다다.
선비네 깜찍행시 양 이모 오늘 여행 방송이나요?
아, 개새! 아, 미안해, 미안해! 나 갈게! 나 갈 거야! 나 갈게! 나 갈게! 아, 나 갈게! 나 갈게! 갈게! 갈! 야, 이 개새끼야! 왜 불러? 뭐해?
오.
아, 꺼져! 사플 중이야, 지금.
오.
아, 좀 꺼져! 안 들려!
오.
오.
야, 아, 야, 오가 아니야.
아.
저건 진짜 못하는 거야.
야, 잘하네.
진심이야?
꺼져! 꺼지라고.
아니, 그 사람이 어디 있는지 좀 더 옆으로 가야 되지 않나.
이제 누워가지고 지금 치료하고 있어.
그러면은 붙어야 되지 않나?
아니, 좀 훈수하지 말고 꺼져.
그렇지, 그렇지. 오, 오.
뒤로 빠지는 게 아니지 않나?
꺼지라고.
옆.
상어 몇 마리 잡긴 했어?
그 탭 눌러봐.
왜?
빵킬이네.
빵킬했어.
좀 나가.
그렇지. 왼쪽으로 가야지. 그렇지.
아, 차 찾는 중이야. 꺼져.
아, 뛰어가야지.
뛰고 있어.
솔로에서 차를 타면 별로 안 좋아.
왜? 아, 좀 꺼지라고.
소리가 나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야지. 왼쪽으로. 더, 더 왼쪽. 더.
아, 왜? 차 찾아야 된다고 도로에서.
더. 아, 바보지.
차 바보야?
그러면 뭐야.
아,
그건 맞긴 해.
뭐야, 뭐야. 아니지.
오토바이, 오토바이 소리가 졸라 멀리서 난 느낌.
그럼 안으로 들어가야지.
아, 좀 꺼져 이제 그만.
들어가야지.
꺼지라고.
빨리 들어가야지.
왜 우리를 자꾸 버려?
아, 왜, 아, 왜 둘이서 지랄하냐고.
I'm the king. 너네 나 못 이겨. 사이지, 사이지, 뭐해, 사이지. 아, 아니 저기 꾼이도 싸주게이지.
아, 이제 저격꾼이야. 아닌가?
빠빠.
뭐 저런 새끼가 다, 저 저격 아니다, 저격 아니다.
아, 아, 저 꽁키를 주네.
바보다 저거. 아, 그래? 기다려봐. 총소리, 차소리.
가야지. 싸우러 가야지. 그리고 항상 뛸 때는 이게 한국 맵이잖아.
그렇, 그렇지, 그렇지.
어.
한국인들은 뛸 때 수색, 수색, 수색대, 수색대 이러면서 뛰어야 되는 그게 국룰이란 말이야.
수, 수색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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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색대,
수색, 수색.
따라해.
수색. 야, 여기 너무 뻘판이지? 어?
좌로 세 번, 우로 세 번.
가다 뒤질 수도 있겠다, 그제?
누나가 위장을 잘 못했네. 시바견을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.
아이씨.
시바견아.
아니, 차 타고 갔으면 진작에 들어가겠구만.
아니야, 아니야. 뭐라는 거야, 이 시바견아. 아니, 그게 아니고 해야지.
뭐래?
수색대를 빨리 하라니까.
서리투 십냥.
수색대.
경치 좋은 게임인가요?
아니,
아니, 저 새끼가 차.
수색 이렇게 하라.
왼발에 맞춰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하면서 가야지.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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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
하나, 둘, 셋, 넷. 어, 저기 한 마리 온다!
과연 어디, 어디, 어디 봐봐.
저 한 마리 온다! 저 새끼 잡고 가야겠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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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저 뒤에 개미처럼 뛰어오는 새끼 하나 있었잖아.
보여줘봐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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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저기 어딨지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죽여.
어떻게 죽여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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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저 온다.
그럼 어.
준비하시고.
나 봤다. 절로 도망가잖아. 나, 나, 나 봐가지고 도망가잖아, 쟤.
그럼 왼쪽으로 돌아 누나도. 아니면 들어가던가.
들어가야지. 아, 자기장 졸라 멀다.
다시 왼발에 맞춰야지.
아, 좀 닥쳐!
준비된 사수로부터 사로밭. 그렇지. 땡 띠용 띠용스 삐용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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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스. 씨팔.
아, 씨발, 가자. 야, 야, 이거, 이거 말할 그 필요가 없어.
나가야 나가자 나가자 나가 나가 나가. 에이 씨팔.
아이, 저걸 못 맞췄네. 아이씨. 아, 이거 다리 건너야 되는데. 아! 아, 놀래라. 와, 이 새끼 대기 타다가 나를 죽이려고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구나. 와, 놀래라. 이 썩어반 새끼. 아, 내 길을 잘 몰라. 어, 아, 깍깍깍깍깍 살려줘, 깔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너, 아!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와, 자기장 개 이상하게 잡혔어. 아, 제발 살려줘! 아, 개새끼! 나쁜 새끼. 아우, 이 차 다 터진다. 소리 듣고 쫄지 말라고? 아니, 근데 소리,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. 아, 뭐야. 아, 괜히 쌌다. 아, 내가 더 불리하네. 아, 아, 곧 죽게 되겠다. 아우, 이럴 줄 알았다. 이씨. <laughs> 아, 왜 때려?
동석이 형 미안해.
<laughs> 진실의 방으로. 나 오토바이는 또 이제 장난 아니지. 어? 동석이 형 오토바이 타. 자, 가자. 빠라바라바라밤. 아, <laughs> 다시. 아, 이거 울타리를 또 높게 쳐놔가지고 못 나가게 만들어놨네. 어? 아유, 아이, 아이고, 됐다. <gasps> 졸라 멀다 이거. 와, 미쳤다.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? 일단은 천천히 길 따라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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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감자 농사는 망했다 이번에. <laughs> 미안, 미안. 어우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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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전 똑바로 해, 새끼야! <laughs> 아니, 저 새끼, 저 새끼 열받았다. 뒤에서 총 쏜다. 아, 있다, 있다! 아, 살려줘! 아, 개새끼야! 아, 제발. 아, 진짜 짜증나! 아, 진짜. 아, 좀만 신중하게 했으면 내가 얘 잡는 건데.
아니야.
임.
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어?
그러면,
잘해야지.
꺼지라고.
아, 사녹한다고 달라지는 게 아니야.
아니야, 꺼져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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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꺼지라고.
사녹한다고 그거 달라지는 게 아니야.
꺼지라고.
아니, 근데 친구가 없어?
아니, 일단은 솔로로 연습도 해야 돼.
아니, 스,
맨날 버스 타가지고서는 실력이 안 늘어.
그, 아니, 근데 친구가 없어?
왜?
원래 스쿼드로 이렇게
아니,
양.
하잖아.
스쿼드로 하면은 그냥 뒤에서 따라다니는 거라서.
위장 독립투세 킬영호.
그, 아니, 근데 친구가 없어?
꺼져!
이번에 진짜
꺼져!
언제 킬하나요?
오케이, <laughs> 잠시만요. 저 오늘 빵kill이거든요. 한 킬도 못했어요. 지금 화가 많이 나 있어요, 저. 킬 하나만 한다, 오늘은. 또로링 똥똥똥똥똥똥똥 또로링 똥똥똥똥. 어, 어, 내가 원하는 거 네 전화번호. 어? 뭐야? 이분 왜 열려있어? 어? 누구야? 여기 누가 있는 거야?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이 개자식아 또 어디서 숨어서 하는 거야? 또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이 자식들아! 이 개자식들 또 나 숨어가지고 죽이려고? 어? 제가 열었다고요? 어허. 아, 쟤네 또 왜 노래를 쳐부르고 있어? 이 새벽에 도라이 새끼들 아니야 진짜.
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.
아, 제발 노래하지 마. 아니 좀 지랄하지 마.
술이 사랑 숨을 쉬듯 또 한 잔 그냥 삼키고 말죠.
꺼져!
어느 사이 우리 둘
꺼지라고!
나와, 미친 새끼야.
헤어진 일조차 잊은 채로 사진 속.
미안하다, 야, 내 미안하다. 얘, 얘 술이 미쳤다.
아 진짜 뭐 하는 거야?
나와, 미친 새끼야.
뭐 하는 거야?
나와, 지랄하지 말고. 연, 몰라, 병신이 자꾸 아까부터 이상해.
아니 왜 그러는 거야?
노래 연습하고 있잖아.
아이씨 깜짝 놀래라. 나 또 뛰어야 돼 씨.
마라톤 방송인가요?
아니요. 아, 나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. 좀만 더 버티자 제발. 아니 이거 진짜 무슨 런닝맨도 아니고 하루 종일 달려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씨. 아, 아, 짜증나. 아씨.
술이 따라
왜 그래?
뭐가 어느 사이
왜 그러는 거냐고. 아니 그러지 말고 여기서 노래를 해. 내가 노래 켜줄게 찬아.
그녀와 얘기하듯 잘 지냈나요? 나 없이도 괜찮나요? 그녀가 너무나도 예뻐서
아야 가. 아니야. 야 너가 여기서 부르면 네 주민신고 들어오겠다.
누가 어?
선비자 영어 삼백 년
또다
아니
들으려고
또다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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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.
했는데 나보다 못해서 삼백 개 먹고
아니야
집어내죠.
그만하세요.
그만해 그만해.
우리 둘 추억만큼 쌓여진 텅 빈 술병 아 이렇게
아 너 소리가 너무 커 새벽에. 아 좀 제발 제발. 아 제발. 아니 시끄럽다고. 시끄럽다고. 아니 너무 시끄럽다고. 너무 시끄럽다고. 나가. 주민신고 들어오겠다 진짜.
있네요. 에? 이렇게 텅 빈 제가 있다고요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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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알았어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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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알았어 나가 나가 나가.
힘들다고요.
알았어 알았어 나가 나가 나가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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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가서 빨리 자.
꿈나라로 떠나볼까?
오늘도 선비 방송에 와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디제이
아우, 침 냄새나, 이 새끼야.
디제이 티뉴입니다. 오늘도 좋은 인연 만들어서 돌아가시길 바라면서 마로니의 칵테일 사랑.
마음을 저 그늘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에 제가 있는 저기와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파.
너무 높은 거 아니야? 아, 나 진짜 밤새도록 패고 싶네, 씨. The end.
따봉!